안녕하세요. 욕심없는 자입니다. 이번 추석 모두 잘 보내셨죠? 이번 추석에 제가 부림낚시터를 출조를 했는데요. 제가 도착하자마자 저를 알아보시고 많은 분들이 인사를 해주셨는데요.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저를 알아주셔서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요. 참고로 이번에 제가 어떤 모 구독자님으로부터 찌를 선물을 받았습니다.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고요. 이 찌는 다음에 제가 출조했을 때 이 찌만을 사용해서 여러분들께 멋진 찌올림 올려드릴게요. 그러면은 선물 받은 찌를 한번 볼게요. 전장은 1m입니다. 전장은 1m이고요. 보니까 이렇게 저는 이렇게 이쁜 찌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보이시죠? 여기서 포인트인데 수저를 이렇게 해서 너무나 이쁘게 만들으셨더라고요. 너무나 이쁘게 만들으셨고 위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야간 케미도 꽂을 수 있게, 야간 케미를 위아래로 해서 저렇게 표시될 수 있게 아주 이쁘게 하셨더라고요. 이렇게 보이시죠? 그렇죠? 전장 1m이고 부력은 얼마 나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들어가서 한번 부력도 체크해보고 여러분들께 좋은 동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이번에 제가 추석 때 동영상 찍은 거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어서 지켜봐 주세요.
아유, 이제 30 몇 마리, 23마리 남았어요.
잘 나와?
버틸만 하지? 응. 응. 이거 금방 나와.
한번 더 해야 돼. 나 여기 다 한 대만 끼고 하다가.
빨리 그쪽.